여러분, 가난을 거꾸로 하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난가입니다. 이렇게 시작된 대학생들의 하루 만원 문화생활기, 서울청년문화패스에게 무한한 감사 인사를 보내며 지금 시작합니다. 만나자마자 카페 가는 길입니다. 카페 도착. 만원 살기지만 음료 포기 못합니다. 마이너스 이천 원. 금강산도 식후경. 맛집 찾아왔습니다. 바로바로 환희분식. 남은 돈 단 팔천 원. 다행히 칠천 원 메뉴들이 많았어요. 마이너스 칠천 원. 떡볶이, 왕쫄라, 볶음밥, 오뎅. 종류별로 시켜서 나눠 먹었습니다. 쯔양도 왔다 간 맛집. 배도 채웠으니 열심히 걸어줬습니다.
즐거우신가요?
깨알 인터뷰. 서울청년문화패스로 전시 티켓 구매했어요. 티켓도 영 원. 전시장 내부는 영상 촬영 금지라 사진으로 대체했습니다. 기법도 너무 신기하고 작품들도 너무 멋있었어요. 마지막으로 귀엽게 사진도 찍어줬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발생했습니다. 전시가 예뻤던 만큼 굿즈들도 예뻤다는 거였죠. 결국 아빠 찬스 사용한 사람이 등장했습니다. 구차한 변명 중입니다.
다이어리 좀 열심히 쓰고 있는데요.
아빠 카드 찬스로.
아빠 카드로.
네, 이건 영원.
아빠카드라 영원입니다. 천 원 남은 사람들이 향한 곳은 내 인형 뽑기 하러 갔습니다. 도파민 채운 후 힐링을 위해 석촌호수 방문했습니다. 한창 신기한 게 많을 나이인 두엔살입니다. 아기 고양이 보는 건 무료잖아요. 돈 없어도 행복한 순간입니다. 잠시 감상하시죠. 하품하는 것도 너무 귀엽습니다. 그리고 하이라이트. 이게 가능한 건가요? 챌린지도 찍어주셨습니다.
<laughs> 아니, 표정이 한 대 팰 것 같은데?
미안해, 미안해.
만원으로 문화생활 즐기기 성공. 서울청년문화패스 감사합니다.